아, 대박. 멀티 하다가 그러면은 누구 튕기면은 혼자서 그걸 잡아야 되는 거예요? 개소름이다.
それよりな。
고룡을 포식하고 있어. 틀림없다고. 그렇게 생각해보면, 아, 마그다라오스를 잡아먹으려고. 그러게요, 진짜. 2인분을 혼자 딜하신 거잖아. <gasps> 죄송합니다. 도움이 안 돼서. 오로지 슬링어만 쏠 줄 아는 못난 사람이라.
こちらに。うん。
녀석은 고룡 이동과 마찬가지로 수수께끼 같은 존재였네. 우리는 이동하는 고룡을 양쪽 기슭 사이에 두고 오랫동안 마주해왔지. 녀석을 조사한다면 고룡 이동에 대해 더욱 자세한 정보를 알아낼 수 있게 될지도 몰라.
よ し。
いよいよですね。ネルギガンテ。古竜をしたたむ古竜。
네르기간테 토벌. 이거 할 수 있을까? 네르기간테 토벌을? 혼자서 못하고, 이거 혼자서 할 수 있나? 아, 해보죠 뭐. 아, 진짜 설미연님 아니었으면은 나 빡쳐가지고 양이고 뭐고 다 때려쳤을지도 몰라.
ネルギガンテ。私たちと同じくマグダラオスを追った古竜。
よーし来たな。遅刻もなし。
뭐가 이렇게 많아? 아니, 이거 파란색이 양갈래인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파란색이 왜 양갈래죠? 아, 맞아. 캠프부터 가야지. 맞아. 아, 나 품을 이거 해야 되는데 진짜.
아, 이거 메인퀘 하고 바로 저기 해야 되겠네요. 아, 일단 한번 해볼게요. 한번 힘 빠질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온 거 뭐
おうおう。
생태연구소의 심부름꾼에게서 연락을 받았다. 그래서 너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다. 조심해라. 녀석은 조라 마그다라스를 잡아먹으려고 왔다. 다른 고룡도 격투 끝에 결국 놓쳐버렸지. 화가 나 있어도 이상하지 않아. 뭐 하늘에서 왔다는 너에겐 이 정도만 말해도 충분한가?
おっしゃ。
좋아. 그러면 조사하러 가볼까? 너랑 나 둘 중에 누가 이기는지 해보자고. 아, 니마 내기를 할 거면 그냥 니 혼자 잡으세요. 사람 괜히 힘들게 하지 말고 내기를 할 거면 니 혼자 잡으세요. 도움은 주지 못할 망정 내기를 하자고? 제정신이야?
イェイ。
캠프가 없으니까 이동할 때 너무 불편해서 저 캠프부터 일단 빨리 좀. 이거 왜 이게 가끔 못 올라가네? 왜 못. 아, 악에 받쳐. 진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해, 진정해, calm down. 스태미나 요청? Calm down. 진정, 진정. 아, 달리기를 해야 넘어가요? 툭툭 결정. 이거 괜찮았는데, 효과. 이거 캐고 가자. 이거 캐서 유니온 광석이 나오면은 강화, 아, 그치, 그치, 나왔다. 저기도 광물이 있네요. 어? 아, 여기 네르기간테 집이라 그러셨지, 참. 응? 저건 뭐지? 어? 쪼꼬미도 도망친다. 해토르도 도망쳐. 자, 진정하고 또 가보도록 합시다. 열진룡. 나 고슴도치 일로와.
走れ、ぶつかれ、全力
아! 아! 사람 살려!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laughs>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근데 달리기를 하면은 칼을 자꾸, 아우구야! 살려줘! 살려줘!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살려줘! 나 진짜 애타게 사람 살려를 외쳤다.
Deal no no라고요? 왜요? 어? 아이템 직접 전달? 이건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B? <gasps> B야? 이게 뭐죠? 아, 퀘스트 터진, 아, 그렇구나. 아, 감사합니다. 이거. 채팅 어떻게 치지? 엔터인가? 채팅 어떻게 쳐요? 헤드라 채팅 치는 법을 모르겠어. 네르기간테보다 벌레가 무서웠어. 내가 섬광탄이라도 쏘아드리겠음! 네르기간테 꼬리? 아, 섬광탄도 쏘지 말아요? 어그로 안 걸리도록 서 있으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거나 캐고 있어야지. 아, 고룡은 섬광을 4번만 쏠 수 있다고요? 어, 팔로우 주셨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팔로우 알람이 왜 안 울렸을까요? 이상하네. 자주 보러 와주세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 근데 진짜 벌레가 더 무서웠어. 네르기간테보다. 벌레 짱 무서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그러면? 난 숨어있는 거밖에 없나? 아, 지금 울렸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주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オリュウたちもこれで落ち着くでしょうか。ともあれ大団長とキャンプで待ってます。
깜짝아. 퀘스트 완료되는 것도 놀랬어요, 지금.
퀘스트 완료되는 거에도 놀랬어. 와, 와. 헐, <laughs> 유비 감사요. 감사합니다. 나 진짜 겁나 아팠어. 나 진짜 무서웠어. <laughs> 네르기간테도 무서웠는데 네르기간테 쫓아가다가 본 벌레가 더 무서웠다. 와.
無事だったな。古竜を食らう古竜。
고룡을 먹는 고룡이라 흥미로운 녀석이었어.
面白いやつだったな。
はい。そんなモンスターがいるだなんて、新大陸に来るまで思いもしませんでした。
奴は 膨大な エネルギー を求めてここにやってきた。
너무 방대한 에너지를 찾아서 여기에 온 거야.
言ってみりゃ、この 地 を乱した一本の矢だな。
말하자면 이 땅을 어지럽힌 한 발의 화살이지.
なるほど。
네.
異物が排除さ れた今、古竜たちの動きも収まるだろう。
불청객이 사라졌으니 이제 고룡들도 움직임 잦아들겠지. 몬린입니다, 진짜.
本当によくやった。
뮴뮴이에요.
じゃあ戻るか。
너 또 왜?
どうした？
はい。気になることが。
또 왜?
うん。
そもそも、どうしてここはこんなにもエネルギーに満ちているのでしょうか。 古竜を集 め、救わせるほど のエネルギー が自然に発生するとは思えないんで す。
애초에 여기는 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을까요? 고룡을 모아 둥지를 틀게 할 만큼 에너지가 자연적으로 발생했다고는 보기 어려워요. 또 왜? 또 뭐? 왜? 또 왜? 또? 누구세요? 아줌마, 아줌마. 풀들이 되게 음란하게 생겼다.
これは。
이건... <laughs> 나만 그래? 나만 쓰레기야? 고룡골. 아, 저런 것도 있구나. 할머니라고 부르기에는 뭔가 되게 혈기왕성해 보이시고, 아줌마라고 부르기에는 뭔가 나이가 좀 있으시고.
근데 이거를 이게 보옥이라 그러셨나요? 이 보옥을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 보옥이 제가 얼마큼 모았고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저게 장식주라고요? 커스텀 강화할 때 신나게 갈려간다고. 그러면은 지금 저거 하려면은 그 대장간 가가지고 해야 되는 거네요?
一同揃っているな。
장비 만들 때? 모두 모였군. 지금부터 작전회의를 시작한다.
これより古竜を捕食する ネルギガンテの 出現。
고룡을 포식하는 네르기간테의 출현. 놈이 용결정의 땅에 들어온 걸 계기로 거기에 사는 고룡 등이 활동을 시작했다.
奴 ががそこに住まう古 竜たちが活動を始めた。ネルギガンテを討伐すれば事態が 収まるか。
네르기간테를 토벌하면 사태가 안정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럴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아.
その気配は一 向に。
現在、 森や荒れ 地、そして正気の谷 で古竜の分 析したところ、 少なくとも3体の古竜が存在していますね。
현재 숲과 황야 그리고 도끼의 골짜기에서 고룡의 흔적이 빈번히 발견되고 있어요. 분석해보니 고룡이 적어도 3마리는 존재하더군요. 아, 아직 쓸모없어요? 나 아직 15도 안 됐는데?
探せば他にも存在するか もしれません。
15는 됐나? 키린까지 잡아야 끝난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古竜。
고룡, 나라에서도 여러 종류가 확인되었지만 모두 천재지변 같은 간계한 존재였다.
国でも あまたの種 類が確認されている。確かにこ の上なく危険 な相手で、調査団として この 調査の 機を逃すのは愚の骨頂だな。
확실히 더없이 위험한 상대긴 하지만 조사단으로서 이런 조사 기회를 놓칠 수는 없지.
あんたならそう言う と 思ってた。
너라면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
よし、調査班を中心 に古竜の痕 跡を集め よう。
좋아, 조사팀을 중심으로 고룡의 흔적을 모으자. 놈들이 있는 곳 찾아내 조사하는 거다. 아, 아까 벌레를 봤더니 어딘가 또 벌레가 있을 것 같아서 불안불안하다.
奴らの居場 所を探り出し調査するぞ。
무서웠어.
では 3体の調査 にあたり、それぞれ責任。
그럼 세 마리 고룡의 조사에 관해 각각 책임자를 정하겠다.
指南役、古代 樹の森の調査 はお前が 中心とな。
지도 역할과 고대수의 조사는 자네가 중심이 되어 진행하도록.
大アリ塚の荒れ地はお前に頼む。
개미뚝의 황야는 자네에게 맡기자. 저 아저씨 늙어가지고 저렇게 앉아만 있는 분인데 갑옷 입고 조사를 하라고? 그것도 모래밭에서? 사령관 인성이 빻네. 조사를 시켜도 그런 데를 저런 철제 갑옷을 입고 모래밭을 뒹굴라고?
正気の谷は三気団に 力を借りよ う。
도끼의 골짜리는 3기 조사단의 힘을 빌리겠다. 그래도요.
調査班はこの3人の指示に従い動いてくれ。
저 힘들어서 맨날 저렇게 앉아 계시는데. 조사팀은 이 3명의 지시를 따라 움직이기 바란다.
古竜の痕跡を 十分に集めた後 は生態研究所への報告を忘れるな。
고룡의 흔적을 충분히 모았으면 잊지 말고 생태연구소에 보고하라.
以上、解散。
이상이다. 해산. 태도로 지금까지 온 거면 실력 대단한 고인물.
面白くなってきたな。
일이 또 재밌게 된 모양이군. 거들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좀 갔다 올 곳이 있어서 못 갈 뻔. 쫄티? 옛 친구에게서 지맥의 에너지가 보통과는 다르게 높아지고 있다. 지금부터 그 원인을 찾으러 가겠다 하고 연락이 와서 말이지.
そういうわけだ。
이 일은 모두에게 아직 비밀이야. 녀석에게 입막음 당했다고. 야, 근데 나한테 얘기한 거야? 아저씨 입 싸네.
うーん。
지맥이란 건 지하를 통해 신대륙 내에 뻗어있는, 말하자면 대지의 혈관이다. 지맥 회랑도 그 혈관의 극히 일부분이지. 네르기간테가 모습을 감췄음에도 불구하고 고룡들이 술렁거리는 원인이 그곳에 있을 거란 느낌이 드는군. 확신은 없어. 그저 내 코가 그리 말하고 있다.
またな。
그럼 힘내라고. 무언가 알게 되면 나에게 알려줘.
おっと。
잊을 뻔했어. 옛 친구에게서 너에게 전언이 있다. 모든 것을 넘어선 앞에 있는, 어? 모든 것을 넘어선 앞에 있는 모든 것을 수습한, 말이야 똥이야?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똥이야 이게. 모든 것을 넘어선 앞에 있는 모든 것을 수습하는 땅에서 기다리겠다 이건가? 그 할머니 아니에요? 왠지 느낌이 그 할머니일 것 같은데? 말이야 똥이야. 아, 엘프 아재. 튜토리얼. 각지에서 활동하는 고룡을 조사하세요. 각지에서 고룡의 활동이 활발해졌습니다. 각지의 상위 탐색과 상위 퀘스트를 수주해서 안내벌레가 파란색으로 반응하는 고룡의 흔적을 모아 고룡들을 조사하십시오. 연구 포인트가 충분히 모였으면 생태연구소의 조사와 상황 확인을 통해 보고하십시오. 임무 퀘스트가 발행됩니다.
古竜たちの動きが収まらないとくれば、これは調査しないといけませんね。
뭐가 무리예요?
いざ。